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어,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 주님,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그 길, 그 길 위에 우리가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이번 여정이 예수님의 마지막 예루살렘 행이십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삼십일, 삼십삼 절만 보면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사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아, 삼십이 절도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어, 예수님은 이 마지막, 자신이 가시는 여정의 마지막에 어떠한 끝이 예정되어 있는지 이제 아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여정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아셔요. 십자가, 당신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왜 그리로 향하십니까? 죽기 위해서? 아니요. 당신의 죽음으로 누군가를 살리는 구원, 대속, 십자가, 인류의 구원입니다. 생명의 구원이죠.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죽음의 길로 가십니다. 이런 여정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십삼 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물어본 거예요. 주님, 구원을 받는 자가 적습니까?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적습니까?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긴 합니까? 적습니까? 그가 물어봤던 것은 구원받는 자 이제 숫자를 물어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이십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어떤 사람이 이제 질문했는데 그 질문은 수를 물었어요. 예수님 몇 명이나 구원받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몇 명이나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답변은 문, 문을 얘기해 주신 거예요. 문. 하나의 문. 근데 이 문을 뭐 노란색 문, 파란색 문, 까만색 문 색깔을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고 이 문은 크기를 말씀해 주시는데 좁은 문이라고 합니다. 아, 문이 좁으니까 아, 사람이 많이 못 들어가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의미보다는 이제 뒤에 있는 내용이 말하잖아요. 사람들이 잘 안 가려는 문. 어, 여기서 보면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좀 들어가렴, 그리로 들어가렴 이렇게 구해도 못하는 거예요. 안 가는 겁니다.
들어가려고, 들어가라고 해도 사람들이 싫어해서 안 갑니다. 그래서 이제 좁아집니다. 힘써서 내가 들어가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 문에 들어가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죠. 그럼 좁은 문은 무엇입니까? 남들이 잘 안 가려고 하는 그 좁은 문이 어떤 문입니까? 그 좁은 문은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예루살렘 행 자체가 바로 좁은 문이죠. 예수님께서 지금 가고 있는 그 길 자체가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죠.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남을 살리러 내가 죽는 길. 우리는 남 살리고자 나 죽지 않죠. 나 살고자 남을 낮추고 깔보고 짓밟는 그런 길을 선택하지. 뭐 이런 길은 이제 넓은 길이죠. 누구든지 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본능적으로 그렇게 살고 싶어 하잖아요. 나부터 살아야지. 내 죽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런데 예수님의 가시는 길은 남을 살리고자 내가 죽는 그 길을 선택한 거예요. 그게 이제 십자가의 길. 오늘 본문에는 이제 좁은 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보험을 든 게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이제 설명하기도 하는데 아닙니다. 내가 그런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천국을 갈 수 있겠다라는 보험을 든 게 아니고 예수님의 걸음에 나의 걸음을 맞춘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믿는다라는 이 아멘 속에는 동의잖아요. 내가 그 말을 믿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 동의의 의미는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나도 걷겠습니다. 좁은 문이 왜 좁습니까? 적은 사람만 통과하기 때문에 좁게 만드셨습니까? 다른 사람도 못 들어오게 좁게 만드신 거예요? 아니요. 안 가려고 하죠. 내 죽는데 무슨 소용이 있어? 내가 왜 십자가를 져? 내가 왜 힘들게 살아? 내가 왜 남을 위해서 살아? 내가 살아야지. 내가 잘 먹어야지. 내가 행복해야지. 내가 즐거워야지. 남만을 위해 어떻게 우리가 살아? 그래서 좁죠. 그런데요, 이 문 끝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살려요.
우리가 이제 이걸 어떤 이제 고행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고행하고는 다릅니다. 이 속에 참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즐겁다라는 것은 내가 즐겁고 내가 잘 먹고 내가 좋은 곳에 있고 이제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제 즐겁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참 즐거움, 참 기쁨. 진짜 뭔가 끓어오르는 기쁨은, 멈출 수 없는 그 기쁨은 내가 나를 위해서 어떤 하는 것들을 넘어서, 그 뭐 예를 들어 어머니께서 나를 위해서 해먹는 밥도 있겠지만 가족을 위해서 차리는 밥, 희생이잖아요. 그거 다 희생이잖아요. 아버지께서 나 잘 살자고 노력해서 승진하는 것도 있겠지만 가족을 위해서, 이게 좀 더 확대되고 확대되고 확대돼요. 그렇게 나아갈 때 그 속에 설명할 수 없는, 그 세상적으로는 내가 잘 먹고 내가 좋은 데 있고 내가 높아지고가 즐거움인데, 그때 그렇지도 않는데 즐거워요. 행복해요. 그래서 이게 참 하나님의 즐거움. 그래서 고행과는 또 다릅니다. 고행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좁은 길을 그래서 진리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길입니다. 근데 그 끝이 보십시오. 죽음으로 끝납니까? 아니요. 그 끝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부활로서 끝나잖아요. 다시 삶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영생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이 속에 참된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십자가니까 죽어짐만 아닙니까? 아니요. 거기서 끝나지 않잖아요. 이 좁은 문에 넘어 들어갔을 때 아버지의 품이 있잖아요. 우리도 좁은 문을 가기로 힘씁시다. 어떤 길요? 십자가의 길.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예수님처럼 하면 됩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도와주신다고 했어요. 그 힘 믿고 그 힘 의지해서 우리도 좁은 문으로 가기를 힘씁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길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